지금은 연이 끊겼지만 제가 진짜 어릴 때부터 예뻐하고 업어 키운 제 사촌 동생이 있어요. 6살 차이 나는 사촌 동생인데 사춘기에 들어가면서 확 달라졌던 그런 친구라서 아, 내가 그때 좀 더 마음을 살펴줬었더라면 그 친구가 그렇게까지 변했을까? 막 그런 생각도 막 들면서 그렇게 예뻐했으면서도 그 친구가 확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보니까 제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애가 막 버릇없이 이렇게 행동을 하니까 그냥 화밖에 안 나는 거예요. 당황스럽고 하니까 어떻게 할 그 지혜가 없어가지고 그냥 얘를 혼내기만 하고 화내기만 하고 그렇게 제가 행동을 했었어요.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아이들의 마음을 이렇게 어루만져 주시면서 진짜 애들한테 그런 양질의 교육을 뭐 지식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그리고 이렇게 인성적으로나 정말 하나하나 세심하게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, 그 친구가 <laughs> 너무 많이 생각나기도 하고 또 제게는 또 혈육이 또 하나 있는데 제가 정말 <laughs> 사랑하는 제 조카가 있습니다. 제 조카도 지금 돌이 막 지난 친구인데 그 우리 조카에게도 이런 교육을 좀 알려줌으로 해서 그렇게 사춘기가 와도 확 달라지지 않고 그 예쁜 그 모습 그렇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우리 조카에게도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요. 아이들이 예쁜 그런 순수함과 그런 모습을 여러 가지 온갖 사춘기를 겪고 뭐 사회생활 하면서 힘든 일 다 겪고 나면 사람이 막 흑화한다고 하잖아요. 점점 이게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나쁜 쪽으로 이렇게 변화하듯이 어른이 없으면 그렇게 세심하게 지도해주고 올바르게 갈 수 있도록 해주는 사람이 이 세상에는 없기 때문에 정말 그런 좋은 마음 그리고 좋은 습관들을 지켜주고 그 예쁜 순수한 마음을 지켜줄 수 있는 우리 공동체, 우리 신앙인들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